최대 백만 원 할인, 또 최대 삼십오 퍼센트 할인. 이 이벤트는 딱 사 일간 이루어지고요. 요번 이벤트에 못하시면 이태리 가셔야 되겠죠. 무료 배송, 무료 반품, 무이자 십이 개월, 무료 교환까지 되니까. 안녕하세요, 다이아언니입니다. 오늘은 골든 클레프 브랜드로 가져왔습니다. 이태리 아레쪼 지역에 있는 브랜드고요. 피렌체의 주얼리 전문가들에 의해서 창립된 골든 클레프 브랜드입니다. 자유롭게 금을 엮어서 작품과 같은 제품을 많이 선보이는데, 골든, 황금빛이란 뜻과 clef, 음자리표를 뜻하는 거죠. 사실 저희가 촬영은 지금 이월입니다. 이게 삼월에 나가는 방송인데 얼마 전에 막 육십만 원이 넘어서 업계에서 난리가 났었거든요. 그런데 그런 금을 가격을 진짜 내리고 내리고 제품이 너무 예뻐요. 국내에서는 볼 수 없는 제품들로 오늘 소개해드립니다. 이 이벤트는 딱 사 일간 이루어지고요. 항상 지나고 또 없어요, 또 없어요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 제품도 만들기도 어렵지만 이 가격에 이 제품이 없겠죠. 이런 금 제품들은 그냥 보는 순간 사야 되지 않을까. 오늘 최대 백만 원 할인이 있고요. 최대 삼십오 퍼센트까지 좋은 가격으로 선보입니다. 수량이 적기 때문에 보시고 빨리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 제품 얼마로 보이시나요? 말도 안 된다고 그랬어요. 사십구만 구천 원. 무이자 구 개월이 있다고 하고요. 이 모든 것이 골드입니다. 골든 클레프에서 주력으로 밀고 있는 스트레치 컬렉션인데요. 십팔 케이 주얼리가 이렇게까지 정교해질 수 있구나 하는 것이 특징입니다. 이 제품은 select을 하기 위해서 진짜 오랫동안 미팅을 하고 이 제품을 선택했다고 합니다. 골든 클레프의 디자인 중에 최고의 디자인과 기술력이 담긴 목걸이입니다. 세 줄의 금사가 머리를 땄듯이 처음부터 끝까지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간단하게 탈부착할 수 있는 고리가 달려 있습니다. 엄청난 볼륨감이 있는 크로스 모티브. 모든 명품들이 저마다 내놓는 게 이런 크로스 모티브잖아요. 볼륨감이 어마어마합니다. 세로에 떨어지는 길이는 이 점 사 센티미터, 가로는 일 점 팔 센티미터. 진짜 섬세하게 조각을 한 듯한 모습이죠. 일반적으로 이런 목걸이 하나 한다 하면은 뭐 육십만 원에서 백만 원 정도 돼야 되는데 사십구만 구천 원. 금중량 이 점 육이 그램, 그리고 끝에는 간단하게 탈부착이 가능할 수 있도록 넉넉하게 사용되어 있습니다. 앞면, 뒷면, 측면에 세 개의 금판으로 구성되어 있고 골든 클레프의 장인들이 직접 제작을 했다고 합니다. 라운드 크로스 모티브는 볼륨은 있으면서 가격이 이십구만 구천 원입니다. 금중량은 약 일 점 구오 그램이고요. 한 달에 삼만 삼천 원에 이렇게 예쁜 중세한 모티브를 보는 것 같이 고급스러우면서도 앤티크한 느낌이 있습니다. feminine한 감성이 돋보이는 디자인이고요. 레이저 커팅으로 크로스 펜던트를 제작하고 수작업으로 마감 부분을 라운드형으로 다이아몬드 커팅을 해주었습니다. 소피아 크로스라고 불리는 이 크로스 디자인인데 성경 구절에서는 지혜를 지닌 여성상을 함축해서 이루는 표현으로 사용된다고 합니다. 지금 보여드리는 팔찌 세 개는 볼륨감이 어마어마합니다. 사십 개의 금사가 직조기계를 통해서 제작이 되었습니다. 어마어마하죠? 골든클래프에서 가장 인기 있는 상품이고 이 메쉬 팔찌의 디자인에 여러 가지 모양이 추가되면서 세계적으로 인정받고 있다고 합니다.
이 메쉬 팔찌는 통팔찌로 되어 있습니다. 끝부분에 이음새를 골드로 마감을 해주었고요. 가격이 이십오만 원 할인해서 오십구만 구천 원. 통으로 보면 마치 bangle 타입으로 되어 보이고요. 만졌을 때 부드러워서 가볍게 착용할 수 있습니다. 옆에 새로운 디자인은 웨이브 형태의 메쉬인데요. 팔찌 전체의 웨이브의 곡선이 돋보이는 디자인입니다. 중간 부분에는 탈착이 가능하게 되어 있으면서 메쉬 팔찌보다 좀 더 손쉽게 착용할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 리본 메쉬. 기존의 메쉬보다 탄성감은 덜하지만 견고하게 제작한 하드 메쉬입니다. 스물여덟 개의 얇은 라운드 금사와 기존 금사보다 폭이 넓은 네 개의 플랫형 금사를 결합해서 두 가지의 금사를 가지고 정교하게 꼬아서 만든 황금빛 반짝임이 뛰어납니다. 잠금도 간단하게 되어 있어서 이 정도 볼륨을 내려면 보통은 한 세 돈 정도는 있어야 되는데 금중량이 오 점 공구 그램입니다. 이 팔찌는 사십만 원 할인했어요. 칠십구만 구천 원. 이제 다가오는 여름을 위해서 하나 좀 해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십오만 원 할인 오십구만 구천 원, 이십만 원 할인 육십구만 구천 원, 사십만 원 할인 칠십구만 구천 원. 십팔 케이 투톤 테니스 팔찌. 보통 테니스는 한 줄밖에 없는데 양쪽에 마치 레이어드처럼 세 줄의 팔찌를 한 것 같은 느낌이죠. 육 밀리미터의 폭을 가지고 있으면서 십팔 케이 골드와 테니스가 조화롭게 되어 있습니다. 존재감이 확실하고요. 두 개의 로프 체인을 사이사이에 이 밀리미터 사이즈의 큐빅 지르코니아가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육십팔 개의 촘촘하게 세팅이 되어 있어서 반짝임이 뛰어나고 엄청 화려하죠. 큐빅 지르코니아가 빌트인 제작 방식이 되어 있어서 골든 클래프의 뛰어난 기술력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 로프 체인 하나만 해도 백만 원이 훌쩍 넘는데 사십오만 원 할인해서 팔십사만 구천 원, 최대 삼십오 퍼센트 할인입니다. 이게 무이자 십이 개월이 있어서 한 달에 칠만 원이라고 하니까요. 너무 괜찮지 않나요? 십팔 케이 골드 오 점 팔 그램입니다. 마지막으로 골든 테스토 컬렉션. 천을 의미하는 이탈리아로 테스토 컬렉션은 십팔 케이 jewelry를 천을 짠 듯이 직조한 디자인 특징이고요. 골든 클래프의 예술적 감성이 가장 잘 드러나는 디자인입니다. 기술력이 어마어마하죠. 전체 길이는 약 한 팔십이 넘는 긴 길이라서 잠금이 없어서 잠금을 찾았어요. 그냥 이렇게 했는데 잘 벌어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안심하고 착용하시면 됩니다. 자유자재로 자기가 길이감을 연출할 수가 있고요. 간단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일반적인 십팔 케이 체인보다 부드럽고요. 촉감이 좋네요. 비즈를 단 듯한 반짝임이 이 모든 면에서 뿜어져 나옵니다. 백만 원 할인을 해서 삼백삼십구만 구천 원. 십팔 케이 골드 십칠 점 삼일 그램이고요. 세련된 여성분들 이런 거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은 간단한 오메가 형식의 클래식 necklace입니다. 약 구 점 이오 그램이고요. 오십만 원 할인했습니다. 가격대는 백팔십구만 구천 원. 끝부분에 이태리 로고와 골든 클래프의 각인까지 보실 수가 있습니다. 함께 하실 수 있는 게 팔찌, 동일한 방식이면서 팔찌는 사십만 원 할인을 했습니다. 구십구만 구천 원. 십팔 케이 골드 오 점 일팔 그램입니다. 테스토 컬렉션은 스카프 형태, 오메가 목걸이 형태, 오메가 팔찌 형태까지 해서 이렇게 세 가지로 가장 많은 할인이 백만 원, 오십만 원, 사십만 원 할인했기 때문에 가격이 선물이네요.
기술력이 최고인 골든클래프 제품으로 보여드렸습니다. 최대 백만 원 할인, 또 최대 삼십오 퍼센트 할인, 거기다가 무료 배송, 무료 반품, 무이자 십이 개월, 무료 교환까지 되니까 사실 첫날 다 나간대요. 이렇게 할인폭이 많을 때는 사람들이 다 알겠죠. 그러니까 빨리 선점하시는 것도 쇼핑의 또 방법인 것 같습니다. 이런 금 제품들은 내가 예쁘게 하고 그 뒤에 보면 또 가치가 올라 있잖아요. 앞으로 이 금값이 계속 이렇게 올라가는데 그런 금값을 지금 백만 원 할인, 오십만 원 할인 이렇게 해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내가 이거 하고 싶었다 하시는 분들은 일단 선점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오늘부터 사 일간 펼쳐지는 이벤트입니다. 직접 착용해보고 반품해도 되니까요. 요번 이벤트에 못하시면 이태리 가셔야 되겠죠. 예쁜 제품 많이 구매하세요. 저희는 다음에 더 좋은 제품으로 찾아오겠습니다.